야, 황금 젠야타네. <laughs> 황금 젠야타야. <laughs> 황금 젠야타인데 뭐 어쩌라고. <laughs> 설마 아무도 못 봤을까? <laughs> 아, 봤네. 안녕. 야, 우리 말로 해결해. 어우 씨, 뭐가 이렇게 아프냐? <laughs> 너의 마지막 용이다. <laughs> 아, 젠야타 발소리 없는 건 너무 좋아. 오케이, 지금 한조 나왔죠? 태어났죠? 우리 타이밍을 굉장히 잘 재야 할 것이요.
Hey, what happened?
진짜 한 번만. 아, 좋았어. 아, 윈스턴님 사랑해요. 이러다가 다 조져버릴 수도 있잖아. 아, 봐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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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봐. 저 미쳤잖아요, 저 노인네 저거. 와, 한가롭게 그거 할 때가. 아, 잠깐, 마우스가. <laughs> 후!
No, God, please, no!
안녕.
Oh, hell no!
내가 널 빨리 잡고 도망가야 되거든? <laughs> 젠야타 꺼냈어. 라인하르트 지나갔고 이쪽으로 지나갔네. 뭐야, 그렇지? 야, 황금 젠야타네. <laughs> 황금 젠야타야. <laughs> 잠깐만. 한 번 더. <laughs> 죄송합니다. 야, <laughs> 진짜 또 그분이야.